음, 한 주 계속 고생하고 계신데요. 예. 아, 저도 요즘 뭐 몸살 나고 해서 굉장히 고생해서 혹시나 해서 엊그제 가서 오미크론 피씨알 검사까지 받고 왔는데 다행히 음성입니다. 예, 하여튼 여러분도 건강 챙기시고요. 예, 정말 정말 다른 때보다 아, 이 건강 잃고 돈 잃고 이게 가장 최악의 경우니까 건강은 항상 챙기시고, 어, 저도 지금은 요즘은 막 마음이 같아서는 밥 먹는 게 돌 씹는 것 같아요. 근데 억지로 먹고 있습니다. 자, 같이 하여튼, 어, 꼭 건강 챙기시고, 어, 식사 챙겨 드시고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더불어서 셀트리온 헬스케어 제약 오늘 투자자별, 예, 거래원 동향 분석 같이 한번 알아보실게요. 예, 셀트리온, 자, 지금 엔에이치에서 오늘 대거, 어, 십이만 구백팔십삼 주 이제 매수 들어왔고요. 예, 삼성에서 십만 육백칠십일 주 매수 들어왔습니다. 하, 그리고 지금 이제 개인들은 지금 혼조세예요. 예, 사고팔고, 예, 사고팔고, 예. 지금 한국투자에서 이만 칠천 주, 예, 뭐 많지 않은 물량이죠. 예, 신한금융투 이만 삼천팔백삼십육 주 던졌고요. 지금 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는 예, 삼성, 삼성에서 팔다가 지금 매수세로 좀 돌아섰어요. 예, 많이 샀습니다. 십오만 사천오백팔십삼 주 매수했고요. 자, 개인 중폭 매수세 들어왔습니다. 싸다라고 지금 평가하고 있는 부분. 예. 어, 신한금융에서, 어, 야, 많, 많은 물량은 아니지만, 예, 많, 음, 소중폭, 예, 매도하는 분위기. 예, 요렇게 지금 창구별로, 어, 보고 있고요. 뭐 헬스, 요즘 같은 경우는 제약은 사실은 이제 뭐, 음, 누가 매수 들어왔고 누가 매도 들어왔고 요 부분에 큰 의미를 두지 않으셔도 좋으리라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어, 축이 지금 헬스케어, 셀트리온 이렇게 양, 양축으로 움직이고 있어요. 이것이 물론 이제 어느 때가 되면 또 제약기로 바뀌어서 어떤 그, 어, 시세 분출의 지금 그런 기류가 또 바뀔 수도 있습니다. 예, 그 부분은 때가 되면 이제 다시 한번 일러드릴 거고요. 예, 지금 현재로서는 이제 그렇다라는 부분. 지금 오늘도 이제 셀트리온 같은 경우 이제 전강후약, 전강후약. 지금 글로벌 증시가 굉장히 안 좋아요. 더불어서 국내 증시도 지금 확 꺾이고 있는 면모이고요. 예, 그러니까 이게, 어, 자사주를 천오백억을 매수함에 있어서, 어, 예를 들어서 글로벌 지수, 다우, 나스닥, 샌포드가 받쳐주고, 그리고 더불어서 아시아 증시 같이 맞물려 가고 중국발 악재 없고 국내 증시가 바, 받쳐줘야지 예를 들어서 소기의 목적을 달성하기가 훨씬 훨씬 쉬워진다라는 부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십 퍼센트의 주가를 올리는데, 음, 열의 힘이 필요하다라면, 열의 힘이 필요하다라면 지수가 받쳐주면 다 세 개, 네 개, 다섯 개 가지고도 충분히 주가가 간다는 말이죠. 그런 부분에서 지금 오늘 보면 뭐 뭐라고 할 것 없어요. 전부 지금 아주 박살이 났습니다. 예, 주가. 그런데 이제 셀트리온 헬스케어 제약은 아주 아주 양호한 부분이다. 그 부분 꼭 명심하시고요. 음, 혹자는 그런 분도 계실 거예요. 예. 아니 지금 오늘도 주가가 내렸네? 지금 다른 주가들 보면요, 어, 잘 나가는 음, 로봇, 원전, 기타 뭐, 아, 지금 이제 뭐 에스케이 바사 같은 경우도 이제 아주 그냥 지금 무너지고 있죠. 에스케이 바사 바이오사이언스 같은 경우는 호재가 나왔어요. 예. 지금 예, 이십이만 구천사백구십 원 찍고 거, 그날 이제 호재가 나왔어요. 이 십이일 날 뭐냐, 지금 이제 백신 위탁 생산한다라고. 그런데 뉴스에 팔라고 막 집어 던지는 컨셉. 그래서 지금 오늘 십팔만 팔천오백 원입니다. 말도 안 되죠. 예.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 아, 참 아이러니합니다. 예. 그리고 지금 어, 에스케이 바사 같은 경우는 일, 이, 삼, 사, 오, 이 오 거래일 연속 지금 뭐, 어, 하락하고 있습니다. 참 안타까운 심정인데요. 그 부분에 있어서 이제 셀트리온 헬스케어 제약 상당히 양호하다라는 부분 꼭 알고 가시라는 부분, 예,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지금 이제 뭐 보도 리서치 통해서, 어, 같이 일단은 이제 소식 한번, 음, 특징적인 소식들 한번 알아보실게요. 지금 이제 연일 이제 보도 그 내용을 덮고 있는 부분은 분식회계 의혹 셀트리온주 사 거래일 만에 반, 반등세, 일곱 시간 전 뉴스인데 오늘 이제 전 강후 약이 됐죠. 예, 이 부분에 있어서 예, 일곱 시간 전 뉴스인데 예, 사 거래일 만에 반등세라고 나왔네요. 그러나 지수가 무너지니까 이제 한우수 없이 같이 이제 보합으로 끝났다라는 부분. 예. 아, 지금 이제 상당히 이제 시과, 시, 이, 이 주주분들도 어, 굉장히 지금 이제 좀, 음, 뭐라 그러나 이렇게 좀 막, 어, 들떠 있다고 하나? 그, 들떠 있다는 표현 좀 잘못된 것 같은데 하여튼 굉장히 지금 예, 좀 혼미 상태다 이렇게 지금 보겠습니까? 아, 그런데 이제 서로 예, 뭐 반목하는 그런 거는 그냥 없었으면 좋겠어요. 예. 자, 지금 이제, 음, 아, 금감원 월급 누가 좀 줍니까? 아, 맞죠? 예. 아, 지금 회사가 이제 정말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보여주길 바랍니다. 음, 지금, 음, 지금 유럽 도대체 어떻게 된 거냐? 아, 이렇게 지금 이제, 예, 어, 얘기하시는, 예, 주주님도 계셔요. 자, 유럽은 도대체 어떻게 된 건가요? 예. 초도가 최종 오도가 된 거, 이제 십이월 구일 나가고 이후에 유럽발 기사 한 줄 없고 렉키로나 존재가 사라져버렸는데 기우성 아저씨 유럽 현장까지 가서 혈압이 이백 찍을 정도로 임상 노가다 했다면서요. 피똥 싸면서 개발해놨는데 헬스케어에서 세일즈로 이렇게 하면 김영기 대표 찾아가서 한, 현피 떠야 하는 거 아닙니까? 아, 이렇게 그냥 확 강력하게 좀 세게 따져주셨어요. 예. 여하튼 지금 이제, 예, 체크해야 될 사항이 이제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일단, 예, 오늘 이제, 음, 아, 동향과 관련해서, 어, 지금, 음, 어, 국내 증시, 예, 큰 축을 이룬 동향 같이 리서치 해보시, 알아보시고, 어, 지금, 음, 추가 분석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엘지엔솔 오늘 청약 첫날이죠. 예, 유가증권시장 시총 상위주 우수수수. 야, 엘지엔솔 청약 첫날에 유가증권시장 시총 상위주 우수수. 이 부분에서 상당히 이제 셀트리온도 기대는 뭐 했었어요. 어, 이제 끝났으니까 이제 오르겠지라는. 그런데 지수가 무너지니까 그 부분이 안 되는 부분이죠. 예, 지수가 무너짐으로 해서 좀 어려웠다. 그러니까 십팔 일 지금 코스피 지수가 국내 기관의 매도세 밀려 하락 마감했는데요. 공모가 기준, 어, 시가총액이 칠십조 원에 달하는 엘지에너지솔루션이 공모 청약 첫날 흥행에 성공한 가운데 시총 상위주들에 대한 투자 심리가 약해진 것으로 지금 풀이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해서, 어, 치고 나가니까 시총 상위주들이 투자 심리가 다소 떨어지면서, 어, 약세를 보인 것이다. 이렇게 지금 이제 증권가에서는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요 현상은 조금 며칠간은 이제 계속 될 것 같아요. 예, 예의 주시하시자고요. 자, 자, 이날 코스피 지수는 전거래보다 이제, 예, 영 점 팔구, 어, 이팔육사 점 이사로 마감했고요. 예, 국내 기관은 외국인이 내놓은 선물을 대거 사들인 대신 현물을 판 것으로 이제 해석되며, 외국인은 코스피 이백 선물을 총 오천사백삼십팔억 원어치 팔았고, 국내 기관은 외국인 매물 중 상당한 부분을 받아내면서 사천삼십오억 원 순매수 기록했다. 자, 국내 기관은 선물 매수에 대한 가격 변동으로 손실을 볼 위험을 피하기 위해 대신 현물을 매도한 것으로 파악된다. 자, 국내 기관의 현물 매수 순매도액은 이천이백육십팔억 원에 달했다. 음, 국내 기관이 이제, 에, 가장 많이 판 종목은요, 시총 이 기업 에스케이하이닉스 하루 만에 삼, 삼백구십팔억 원어치를 팔았다. 그 외에도 삼성전자, 현대차, 네이버 등 시총 상위 종목들이 국내, 에, 기관 순매도액 상위권에 올랐다. 이렇게 일단 이제 반사이익으로 오를 내릴지 했는데 이제 기대감이 떨어진다는 그런 해석과 함께 예, 주도주들이 이제 떨어졌다라는 부분, 요 약발이 이제 한 며칠 갈 거라는 거 이렇게 예상하시고 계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예. 자, 참고해 주시고요. 예, 지금 이제 음, 하, 참, 좀 이 시기적으로 지금 이제 조금 많이 이제 멘탈이 흔들리실 그럴 시기인데, 예, 같이 다 잡으시면서 어, 음, 멘탈이 이 주식 자체가 이게 멘탈 싸움이거든요. 여기서 지면 절대 안 된다라는 부분, 절대 안 된다라는 부분 이렇게 꼭 명심해 주시고요. 어, 정말 이 꼭 굳세게 지금 이제 아, 같이 뭉쳐야 할 때다, 때라 자중지란을 보일 때가 아니다. 이렇게 지금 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제 예, 주주님들 의견이 그래요. 자, 합병 비율 일 대 삼 합당한 이유. 자, 지금은 합병의 중지를 모아야지 비율 생각할 시점이 아닙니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죠. 하나를 뭐, 음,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또 하나를 해야지, 처음부터 막 너무 이제 그 너무 많은 걸 끼워 맞추려고 그러면 좀 어려워질 수 있겠죠. 당연히. 이 부분 생각하시자고요. 자, 하여튼 음, 내일 장 어떻게 될 것인지 같이 기대를 모아가면서 일단은 이제 글로벌 지수 어, 또 분석해 봐야 되겠죠. 제가 새로운 분석 올려드리겠습니다. 힘내시고 화이팅 하시죠.